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30장 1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거역하는 자식들아, 너희에게 화가 닥칠 것이다. 너희가 계획을 추진하지만 그것들은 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며 동맹을 맺지만 나의 뜻을 따라 한 것이 아니다. 죄에 죄를 더할 뿐이다. 너희가 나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이집트로 내려가서 바로의 보호를 받아 피신하려 하고 이집트의 그늘에 숨으려 하는구나. 바로의 보호가 오히려 너희에게 수치가 되고 이집트의 그늘이 오히려 너희에게 치욕이 될 것이다. 유다의 고관들이 소안으로 가고 유다의 사신들이 하네스로 가지만 쓸모없는 백성에게 오히려 수치만 당할 것이다. 너희는 이집트에게서 아무런 도움도 유익도 얻지 못하고 오히려 수치와 치욕만 얻을 것이다. 이것은 네겝의 들짐승들에게 내리신 경고의 말씀이다. 유다의 사절단이 나귀 등에 선물을 싣고 낙타 등에 보물을 싣고 거친 광야를 지나서 이집트로 간다. 암사자와 숫사자가 울부짖는 땅, 독사와 날아다니는 불뱀이 날뛰는 땅, 위험하고 곤고한 땅을 지나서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할 백성에게 선물을 주려고 간다. 이집트가 너희를 도울 수 있다는 생각은 헛된 망상일 뿐이다. 이집트는 맹 못 쓰는 라합일 뿐이다. 이제 너는 가서 유다 백성이 어떤 백성인지를 백성 앞에 있는 서판에 새기고 책에 기록하여서 오고 오는 날에 영원한 증거가 되게 하여라. 이 백성은 반역하는 백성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손으로서 주님의 율법은 전혀 들으려 하지 않는 자손이다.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미리 앞일을 내다보지 말아라 하며 예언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사실을 예언하지 말아라. 우리를 격려하는 말이나 하여라. 가상현실을 예언하여라. 그 길에서 떠나거라. 그 길에서 벗어나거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이야기는 우리 앞에서 제발 그쳐라 하고 말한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억압과 사악한 일을 옳은 일로 여겨서 그것에 의지하였으니 이 죄로 너희가 붕괴될 성벽처럼 될 것이다. 높은 성벽에 금이 가고 배가 불룩 튀어나왔으니 순식간에 갑자기 무너져 내릴 것이다. 토기장이의 항아리가 깨져서 산산조각이 나듯이 너희가 그렇게 무너져 내릴 것이다. 아궁이에서 불을 담아낼 조각 하나 남지 않듯이 웅덩이에서 물을 퍼낼 조각 하나 남지 않듯이 너희가 사라질 것이다. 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는 회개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것이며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게 하기를 바라지 않았다. 오히려 너희는 이렇게 말하였다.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차라리 말을 타고 도망가겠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으니 정말로 너희가 도망갈 것이다. 너희는 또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는 차라리 날랜 말을 타고 달아나겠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으니 너희를 뒤쫓는 자들이 더 날랜 말을 타고 쫓아올 것이다. 적군 한 명을 보고서도 너희가 1000명씩이나 도망가니 적군 5명이 나타나면 너희는 모두 도망갈 것이다. 너희가 도망가고 나면 산꼭대기에는 너희의 깃발만 남고 언덕 위에서는 깃발만이 외롭게 펄럭일 것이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기다리시며 너희를 불쌍히 여기시려고 일어나신다. 참으로 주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주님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은 복되다. 아멘. 오늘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시대의 유다 왕국은 강대국 사이에서 마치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것 같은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남쪽엔 오래된 강대국 이집트가 있었고 북쪽에는 신흥 강대국인 아시리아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제국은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종종 전쟁을 벌이곤 했는데 유다는 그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있을 때마다 유다는 어느 편에 서야 할지를 결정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이후에 반대편에 있던 나라에게 또 다른 침략의 빌미가 되곤 했습니다. 그러니 전쟁의 끝이 없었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사야가 활동했던 주전 8세기에는 아시리아의 융성기였습니다. 아시리아가 점점 세력을 확장하자 유다는 이집트의 힘을 빌어서 그 위기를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사야를 보내셔서 그런 선택이 그릇된 선택인 것을 지적하십니다. 30장 3절에서 이사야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바로의 보호가 오히려 너희에게 수치가 되고 이집트의 그늘이 오히려 너희에게 치욕이 될 것이다. 7절을 보십시오. 이집트가 너희를 도울 수 있다는 생각은 헛된 망상일 뿐이다. 이집트는 맹 못 쓰는 라합일 뿐이다. 여기 익숙한 라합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7절에 이 이집트를 라합이라고 부르는 것은 여리고성의 기생이었던 라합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 라합은 바닷속에 사는 괴물로 알려진 전설적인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1장 9절을 보면 이 라합에 대해서 다시 언급하고 있는데요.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힘으로 무장하십시오. 주님의 팔이여, 오래전 옛날처럼 깨어나십시오. 라합을 토막내시고 용을 찌르시던 바로 그 팔이 아니십니까?
성경책을 가지신 분들은 이 구절을 찾아보시면 라합이라고 한 곳에 1이라고 각주 표시를 하고 그 밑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설적인 바다 괴물, 혼돈과 악의 세력을 상징함, 때로는 이집트의 상징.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괴물, 라합이라는 괴물이 바닷속에 사는 혼돈을 상징하는 괴물이었는데 태초에 하나님에 의해서 배임을 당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전설 속의 괴물인 용과 함께 라합이 언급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사야는 너희가 도움을 요청하러 가는 이집트가 그 배임을 당한 라합과 같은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를 의지하려고 하는 너희의 계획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며 너희의 상황은 오히려 더 혼돈 속에 빠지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집트로 도움을 구하려 내려가는 것은 헛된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이집트는 너희를 도울 수 없는 힘없는 괴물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유다는 이집트로 보물을 싣고 가서 도움을 요청하는 어리석은 짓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이집트로 내려가서 바로의 보호를 받아 피신하려 하고 이집트의 그늘에 숨으려 하는구나. 유다의 지도자들은 이집트의 도움을 구하러 가는 일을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여쭈어 보아도 하나님이 그 계획에 동의하지 않으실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그들 스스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들의 계획을 은밀하게 진행합니다. 사실은 이것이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유다의 왕과 지도자들은 국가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께 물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유다가 하나님이 택하신 나라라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왕과 지도자들은 은밀히 계획을 진행하면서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신들이 원하는 대답을 들려주시지 않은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계획하는 일이나 방법을 지지하지 않으실 것을 스스로 잘 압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스스로 알기 때문이죠. 그리고 자신이 계획한 방법을 밀어붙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의 영적 생활은 그때가 중요한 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내 계획과 다르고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과 다를 때, 그때가 정말 중요한 때입니다. 믿음은 그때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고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은 하나님과 내 생각이 일치하지 않을 때 흔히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께 내 삶을 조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각과 우리의 시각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기준으로 내 삶과 내 계획과 내 방법을 조율해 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길이 되시고 우리의 걸음을 비추는 빛이 되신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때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귀를 닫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계획을 실행하는 것이죠. 은밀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 일을 진행합니다. 하나님이 아니어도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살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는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대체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아시리아에게 대항할 힘은 없고 파멸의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그냥 앉아서 당하라는 말입니까? 불안에 떨고 있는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향해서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15절입니다. 너희는 회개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것이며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게 하기를 바라지 않았다. 구원의 길은 먼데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간단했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말씀입니다. 회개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것이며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는 하나님을 향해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걸어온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돌아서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가장 위대한 일은 하나님을 향해서 돌아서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서서 주님을 향할 때 은혜의 하나님이 일어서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달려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기다리시며 너희를 불쌍히 여기시려고 일어나신다. 참으로 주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주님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은 복되다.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슴에 확 다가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기다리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려고 그 보좌에서 일어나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이 주님께로 돌아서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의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시지만 그 징계가 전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 징계를 통해서 자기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기 위해서 대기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100m 달리기 스타트 라인에서 신호가 울리면 전속력으로 달려나가는 선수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향하기만 하면 즉시 달려와서 우리를 안으시고 도와주시려고 기다리고 대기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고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18절을 다시 보십시오. 그러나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기다리시며 너희를 불쌍히 여기시려고 일어나신다. 참으로 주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주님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은 복되다. 하나님의 은혜는 기다리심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십니다. 우리는 기다리지 못합니다. 우리는 악한 사람은 아예 사람 취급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니, 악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 내게 상처를 준 사람들은 전부 망해야 마땅한 것처럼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그냥 참으시는 것이 아니라 오래 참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악한 자들이라도 기회를 주셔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분명히 싫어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죄인들을 심판하실 능력이 충분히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오래 참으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시는 성품 때문에 구원받은 많은 사람들이 성경 속에 있습니다. 야곱도 그런 사람이었고, 다윗도 그런 사람이었고, 사도 바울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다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악한 마음을 품고 있을 때 하나님이 기다려 주시지 않았다면, 그래서 우리가 악한 마음을 품고 있을 때 우리를 징계하시고 심판하셨다면 우리는 다 지옥으로 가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나쁜 생각을 품고 있을 때, 독한 마음 품고 있었을 때, 음란한 마음을 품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 인생은 그때 다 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그때 끝나게 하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기다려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다리심과 긍휼 없이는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은 절대로 죄가 가볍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 무관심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죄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성품과 정면으로 부딪히고 거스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죄를 작은 죄라도 간과하실 수가 없으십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서두르지 않으십니다. 사랑으로 오래 참으시고 죄인들에게 마지막까지 거듭거듭 기회를 주시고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기다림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살면서 배우는 것 가운데 하나는 기다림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길 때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기다려주는 것이 최고의 섬김이고 최고의 사랑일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기를 때도 첫째 아이 기를 때보다 둘째를 기를 때 좀 더 오래 기다려줄 수 있게 됩니다. 막내를 기를 때는 더 많이 기다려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 아이가 늘 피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 큰애를 키울 때와 둘째, 셋째를 키울 때 그 대하는 것이 달라지죠. 자녀를 기르면서 좀 더 기다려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일들 가운데 하나는 자식이 어떤 형편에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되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어주고 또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귀한 격려와 지지와 사랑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기다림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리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기다림의 길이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다림에서 우리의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그 기다리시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향해서 돌아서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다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복 주십니다. 그러므로 비록 실수하고 넘어졌을 때라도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돌아서는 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두 번째 모습은 일어나시는 것입니다. 일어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이 돌아올 때까지 앉아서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죄인이 돌아서는 순간 하나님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그 죄인을 향해서 전속력으로 달려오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잘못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려고 보좌에서 벌떡 일어나십니다. 마치 탕자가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일어나 달려나가시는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아버지의 마음에 상처를 크게 주고 떠난 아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아들은 아버지께로부터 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조릅니다. 그리고 그 유산을 받아서 먼 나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다가 가진 것을 다 잃고 돼지나 키우게 되는, 돼지를 키우는 일을 도우면서 겨우 연명하는 비참한 신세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 상황에서 아들은 깨닫게 됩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들도 이보다는 더 잘 사는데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리라. 아들이 아니라 품꾼의 하나로 살더라도 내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리라 결심하고 아들은 아버지의 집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우리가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에 얼마나 큰 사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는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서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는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아버지는 그를 알아보는 것이죠. 그리고 한 걸음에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이 집을 나갈 때와 달리 거짓골이 되어서 돌아오는데도 아버지는 먼 곳에서 한눈에 알아보셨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우연히 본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밤낮 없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먼 발치의 희미한 모습만 보고도 아버지는 그가 아들인 것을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는 일어나서 그 아들을 향해서 전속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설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향해서 돌아설 때 그분이 우리를 향해서 달려오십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아올 때까지 자신의 사랑을 보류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는 자식이 아버지의 기준에 이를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돌아선 아들을 향해서 아버지는 달려가는 것이죠. 탕자가 한 걸음을 옮길 때 아버지는 10걸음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처나고 더럽고 몰골 흉한 아들을 그대로 끌어안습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실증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으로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등 돌리고 떠났을 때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한 적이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돌아설 때 하나님은 일어나 달려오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거듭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변하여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기다리심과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우린 모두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 21절을 보면 비록 주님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빵과 고난의 물을 주셔도 다시는 너의 스승들을 숨기지 않으실 것이니 내가 너의 스승들을 직접 뵐 것이다. 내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치려 하면 너의 뒤에서 이것이 바른 길이니 이 길로 가거라 하는 소리가 너의 귀에 들릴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는 고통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진정한 스승을 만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어쩌면 고통과 시련 자체가 우리 인생의 스승이 되기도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가치 있는 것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는 오히려 유익하게 되었습니다. 그 고난 때문에 나는 주님의 율례를 배웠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인생의 바른 길을 배우게 되었다고 다윗은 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길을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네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치려 하면 너의 뒤에서 이것이 바른 길이니 이 길로 가거라 하는 소리가 너의 귀에 들릴 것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선택했을 때 바른 길을 깨우쳐 주십니다. 이것이 바른 길이다. 그렇게 알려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께 묻는 삶이어야 합니다. 어느 길로 갈까요? 무엇을 선택할까요? 어떻게 결정할까요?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길은 빠른 길은 아닙니다. 바른 길을 가르쳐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른 길보다는 빠른 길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기 전에도 빠른 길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예수님의 도움으로 더 빠른 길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모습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빠른 길을 위해서는 기도하지만 바른 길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빨리 응답해 주십시오. 빨리 성취하게 해 주십시오. 빨리 얻게 도와주십시오. 그렇게는 기도하지만 우리가 바르게 일하게 도와주십시오. 바른 길로 가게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더 빠른 길이 눈에 보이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하나님 몰래 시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유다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이집트로 도움을 구하러 내려갔던 것이죠. 그것이 빠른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은 많은 비용을 들여서 멸망을 구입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것은 신앙의 바른 방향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돌아온 사람들이 살아야 하는 삶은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이어야 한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얼마나 빨리 가느냐가 아니라 제대로 목적지를 향해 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빨리 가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르게 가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빨리 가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르게 가기 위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들어보십시오. 바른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해주십니다. 23절부터 26절입니다. 네가 땅에 씨앗을 뿌려 놓으면 주님께서 비를 내리실 것이니 그 땅에서 실하고 기름진 곡식이 날 것이다. 그때에 너의 가축은 넓게 트인 목장에서 풀을 뜯을 것이다. 밭가는 소와 나귀도 아무 것이나 먹지 않고 키와 부삽으로 까부르고 간을 맞춘 사료를 먹을 것이다. 큰 살육이 일어나고 성의 탑들이 무너지는 날에 높은 산과 솟은 언덕마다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다. 주님께서 백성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매맞아 생긴 그들의 상처를 고치시는 날에 달빛은 마치 햇빛처럼 밝아지고 햇빛은 7배나 밝아져서 마치 7날을 한데 모아 놓은 것 같이 밝아질 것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바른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걸어도 손해보지 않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 사람들의 인생의 그릇을 하나님의 손으로 채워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내 인생의 그릇을 내 손으로 채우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른 길보다는 빠른 길을 찾습니다. 내 손으로 담아야 하니까요. 그러나 믿음은 내 인생의 그릇을 하나님의 손으로 채우면서 사는 것입니다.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을 가려고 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의 인생의 그릇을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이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속도가 아니라 방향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빠른 길보다는 바른 길을 가려고 하십시오. 속도보다는 방향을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모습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